이렇게 중간중간에 탈색 밴드가 있어서 그래서 지금 파마가 들어가게 되면 좀 많이 상할 것 같아요. 염색을 해서 안 보이는 상태지만 알고 보면 머리는
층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짱 가벼워. 매장이 엄청 바쁩니다. 얼굴은 잘라서. 전 언제 샴푸를 하러 갈까요? 원장님 옆에서 커트 해줘요. 저는 샴푸하러 가요.
아, 너무 크게 나오죠, 얼굴.
그쵸? 아니, 이거 쌤이 찍어달라고 했어. 머리도 안 감았어요. 헉, 원장님 또 예약 고객님이 오셨다. <laughs> 클리닉 샴푸인가요?
네, 클리닉 샴푸예요.
네. 샴푸가 너무 시원해요.
네, 자주 오세요.
<laughs> 인생 샴푸군요.
원래, 네, 원래 샴푸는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오, 뭘로 한 거죠? 테크닉?
테크닉으로, 감각으로.
역시. 역시. 샴푸하고 나왔습니다.
오늘따라 저의 머릿결이 좋아 보이네요.
어?
지금 CHOP 프리미엄 클리닉을 하고 있는데 은정님이 생각하는 프리미엄 클리닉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왜 이거 하러 왔어요?
저는 뒤에가 곱슬이 좀 있거든요. 근데 매직을 하려고 생각했는데 군데군데 탈색한 데가 있어서 약 닦는 것보다는 좀 매직 효과를 볼 수 있는 CHOP 클리닉 하고 싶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CHOP 프리미엄 클리닉 같은 경우는 손상이 없으면서 매직 효과를 살짝 볼 수 있는 그런 클리닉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클리닉은 클리닉이지 매직이 아니에요. 단지 환원제라는 그런 펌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클리닉이기 때문에 매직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단지 손상이 많고 내가 머리가 조금 더 차분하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시술이죠. 완벽했다.
여러분, 저는 머리를 다 말리고 이제 매직을 할 거예요.
이 정도면은 은정이의 브이로그 꼼꼼하게 펴주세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매직이 아닙니다. 매직이 아니라서 이 뜸의 프레스 작업을 하는 이유는 좀 고온으로 단백질을 좀 더 굳혀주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서 다른 클리닉이랑은 조금 달라요. 외우셨죠?
울었냐고요?
외우셨냐고요?
안 울었는데.
외우셨냐고요?
왜 우셨냐고요?
외웠냐고.
<laughs>
<laughs> 짜증나.
여러분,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은정이의 안녕하세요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 아니. 제가 좋아하는 고객님이 오셨어요.
이제 절반 폈어요. 브이로그용. 브이로그용 필터.
왜냐면 내가 너무 안 나왔어. 따라서 위에만 피고 싶다라는 니즈에 따라서 위에만 시술이 따로 들어갔고, 밑에는 어차피 은정님이 웨이브 드라이랑 C컬 드라이나 드라이를 자주 하기 때문에 제일 피기 힘든 부분, 뒷머리 뿌리 쪽만 시술이 들어갔어요. 이대로 깔끔하게 나올지 안 나올지 다시 한번 이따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프리미엄 클리닉은 매직이 아니라는 점 꼭 숙지해 주세요. 머리 헹궈 주시겠어요?
네.
<laughs>
갈까요?
세심한 배려. 다치지 말라고.
네. 아, 제가 다칠까?
<laughs> 고객님 혼자 가시는 건가요? 셀프로 하는 서비스. 여기 샴푸대 어때요? 아까 그런 거 다 얘기했어?
아, 그거는 말 못했고, 그 선배님 샴푸가 되게 시원했어요.
응.
인생 샴푸였어요.
아, 네.
샴푸 받으러 오세요.
저한테요?
네, 제용 샴푸.
제가 샴푸 요정 출신입니다.
뭔가 산뜻해? 예쁘네.
여기에서 팁을 드린다고 하면 이렇게 머리 말리다가 빗질을 안 한 상태에서 계속 말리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많이 엉키겠죠. 그래서 중간에 한번 빗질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빗질을 하고 나서 말리게 되면 훨씬 잘 마르고요. 알아요? 알아요?
네.
진짜? 그런 걸 안 쓰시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감으로.
응?
감으로.
엉켜있는 이게 뭉쳐있지 않아서 얘네들이 다시 흩날리니까 그래서 훨씬 더 잘 마르는 것 같아요. 또 안 마른다 싶을 때는 빗질을 한번 싹 해주고 해주시고, 웬만하면 이런 쿠션 브러쉬 이런 빗은 웬만하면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저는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끝이 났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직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한 매직 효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훨씬 머리도 안 상하고 그리고 조금 더 찰랑거리면서 윤기 나는 머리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안 한 곳, 여기는 한 곳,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왜?
왜요? 드라이 구경하고 있었어.
어?
구경하고 있었어. 아니, 쌤처럼 드라이하고 싶어서 보는 중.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진짜예요.
여러분, 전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아주 이쁘죠?
딱 레이어드가 층을 얼마만큼 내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데 커트도 되게 선이 되게 많이 중요하거든요. 층감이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적절하게 조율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봤듯이 뒤에 머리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일부러 드라이를 안 했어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네, 이쪽만 C컬만 살짝 드라이를 해서 C컬을 넣는 이유는 아무래도 레이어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나기 위해서는 C컬에 컬을 넣어주셔야 돼요. 웨이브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컬의 느낌 때문에 레이어드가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던 CHOP 프리미엄 클리닉으로만으로도 충분하게 매직 효과를 살짝 낼 수는 있고, 그거에 맞춰 밑에 드라이를 해서 내가 레이어드의 느낌을 조금 더 가볍게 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머리 스타일이 아주 예쁘게 연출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런 레이어드에서도 웨이브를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또 느낌 자체가 되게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층감을 내서 내가 쉐입을 좀 더 얄쌍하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스타일이에요. 안녕!
이거 꺼도 돼.